데스크 위에 작은 공간으로도 충분한 컴퓨터가 있습니다. Ninkear 미니PC 리뷰 시작합니다. 제품 상단에는 Ninkear 브랜드 로고가 보입니다. 본품은 잠시 옆에 두고 구성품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제품 설명서, 전원 어댑터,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이 기본 제공됩니다. 추가로 피씨를 모니터에 고정하는 액세서리도 제공됩니다. 이렇게 모니터 뒤쪽에 베사홀에 고정할 수 있습니다. 피씨 본체의 크기는 놀랍게도 아이폰 십사 프로보다 작습니다. 제 손바닥보다도 작습니다. 가로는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고요. 세로도 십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높이는 약 사 센티미터 정도로 상당히 작습니다. 본체 앞면에는 전원 버튼과 유에스비 삼 점 영 단자 두 개가 있습니다. 양 옆에는 열 배출을 위한 통풍구가 있고요. 뒷면에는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포트와 포케이 지원하는 에이치디엠아이 단자 두 개, 그리고 랜선 단자와 유에스비 A 타입과 삼 점 영 단자, 그리고 유에스비 C 타입 단자가 있습니다. 기존의 데스크 아래에 있던 피씨를 정리하겠습니다. 피씨에 연결할 선들을 미리 데스크 위로 올려두었습니다. 데스크에 안 보이게 세팅할 생각입니다. 작은 피씨라서 데스크에 숨기기가 좋습니다. 이제 단자에 맞게 선을 연결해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피씨가 아니라 흡사 유에스비 허브 같은 사이즈입니다. 참고로 Ninkear는 윈도우 십일 기본 탑재입니다. 지옥 같은 윈도우 정품 인증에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드디어 설치 완료 후 기본 세팅까지 완료했습니다. 역시 윈도우 십일 기본 탑재는 꿀입니다. 기본 프로세서는 인텔 n100이며 그래픽은 Intel UHD Graphics입니다. 램은 기본 십육 기가바이트이며 저장 공간은 에스에스디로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입니다. 긱벤치 테스트에서 싱글은 천백팔십 점, 멀티는 이천칠백이십이 점으로 점수가 다소 낮아 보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초저전력에 극강의 공간 활용이 가능한 미니 피씨로는 충분한 사양으로 평소 문서 작업이나 웹서핑을 위주로 하시거나 저처럼 간단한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충분한 사양입니다. 게임 테스트 시 롤도 버벅임 없이 잘 돌아갔지만 간혹 프레임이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긴 합니다. 소음은 직접 귀로 들으면 거의 안 난다시피 하고 마이크를 가까이 대면 팬이 돌아가는 소리 정도가 들립니다. 결론은 굉장히 조용하다는 말입니다. 가벼운 저사양 게임을 즐기기에도 충분하고 문서 및 간단한 디자인 작업이나 웹서핑은 좀 신기할 정도로 쾌적하게 잘 돌아갑니다. 무엇보다 데스크 공간을 여유롭게 쓸 수 있어서 가벼운 작업을 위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괜찮은 제품입니다. 용량이 아쉬우신 분들은 직접 스토리지 확장도 가능하니 미니 피씨를 찾고 있었다면 가성비 좋은 Ninkear도 고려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이번엔 Ninkear의 미니PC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점은 댓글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토리랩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